자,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막을 변환하는 걸 한번 볼까요? 같이 해볼게요. 내가 공부하는 거지 뭐. 음, 네. New Project. 그 다음에 한빛 미디어로 할래요. 한빛 미디어. 그리고 웹이 아니어서 굳이 한글 영문 뭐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. 유튜브 올라갈 때 문제 없으니까. 네, 됐으면 제가 소스를 가지고 올 거예요. 소스를 제가 오늘 그러니까 녹화한 거 툭 던져놓고, 음, 얼마나 녹화했는지 한번 볼까요? 음, 오 분 했대, 오 분. 오 분. 그 다음에, 어, 시작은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기 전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소리, 뭔가 소리가 좀 사운드 울릴 때가 있어요. 아이고, 넘어갔네. 네. 그래서 요거 올라가죠. 네. 저렇게 올라갈 때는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안 되겠죠? 그래서 C, A, B, C. C 누르시면 자르기로 바꾸고요. V 하시면 선택으로 바뀌고요. Delete 하시면 지워집니다. 홈으로 하면 타임라인 어, 첫, 맨 처음으로 가고요. 여기서 굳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편집할 게 없다. 그러면 여기 Edit에 지금 텍스트 보이시죠? 텍스트. 텍스트에 보시면 캡션이 뜰 거예요. 캡션이 뜨면 요거, 요거 눌리시면 돼요. 네, 트랜스크립 시퀀스 눌려주시면 무엇으로? 아, 나 한국어로 코리안, 자, 코리안. 그래서 이제 시켜요. 그러면 이게 변, 이렇게 변환이 되는데, 오래, 아마 이렇게 시간이 긴 거는 좀 오래 걸리겠죠? 근데 저는 오 분밖에 안 돼서 금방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됐죠? 지금 보이시죠? 안녕? 머냐 디자이너입니다. 좀 뭐냐라고 하는데 제가 자꾸 뭐냐라고 해요. 그래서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수정하실 수 있어요. 머냐 디자이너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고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? 그 멘트 쪽으로 지금 알아서 찾아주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거기다가 저는 얘를 넣어요. 근데 어, 여기 첫 번째 가서 복사를 하고 당연히 T툴 가지고 글자 써야 되겠죠. 이렇게 썼어요.
네, 여기에 음, 이번 신기능이 있대요. 저는 빙그레 서체를 좋아하니까 빙그레를 넣어볼게요. 배달의 민족? 오, 그래. 을지로체로 가자. <laughs> 네, 컬러는 같은 삥꾸를 한번 찍어볼까요? 삥꾸? 삥꾸. 네. 그래서 선택 툴. 뭐 이거 구, 단어 외우면 좋은데, 아니, 단어란다. 저거 하여튼간. 단축키 외우면 좋은데, 영상은 아직 제가 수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 됐고, 여기서, 음, 그라데이션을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라데이션. Solid가 아니라 나는, 어, 그라데이션 주겠다. 이거 지금 보이시죠? 바로 그라데이션 들어가는 거. 헉, 되게 신기하잖아요? 저만 신기한가 봐요. 그래서 일러스트랑 동일하게 이렇게 뺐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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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했다가. 그래서 음, 이게 원래는 뭐 다른 기능으로 들어가야 됐는데 이렇게 들어가네요. 네, 되게 나름 신기한 <laughs> 저만 신기한가요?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안녕, 머냐 디자이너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제가 어, 그라데이션으로 <laughs> 글자를 만들어 보고 있어요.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? 뭔가 이상하게. 네, 이게 되게 수박 아이스크림 같지 않나요? 아유, 됐어요. 쓸데없는 소리 그만할게요. 음, 앵글 여기서 수정할 수 있나 봐요. 저 마우스 휠 굴리고 있거든요. 알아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네, 요런 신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제가 해본 것처럼 그냥 장난 삼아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어떤 디자인으로 올지 몰라요. 그래서 다음에 또 만날게요. 안녕, 머냐 디자이너입니다.